여러분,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세상에 내놓을 때 가장 강력한 무기가 뭘까요? 바로 피칭입니다. 오늘 그 성공 공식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
자, 상상 한번 해보세요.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아이디어가 있는데 그걸 설명할 시간이 딱 삼 분 주어졌습니다. 우리 모두에게 이런 순간이 오잖아요. 그쵸? 정말 중요한 순간인데 시간은 짧고 기회는 딱 한 번일 수도 있고요.
바로 이런 도전을 위해서 만들어진 게 있어요. 그게 바로 엘리베이터 피치라는 겁니다. 이름이 왜 이럴까요? 진짜 말 그대로예요. 천구백팔십 년대에 창업가들이 바쁜 투자가들을 붙잡을 시간이 엘리베이터 타는 그 짧은 순간밖에 없었던 거죠. 거기서 모든 걸 설명해야 했던 데서 유래한 겁니다.
자, 그럼 이 성공 공식 어떻게 써먹어야 할까요? 이걸 제대로 이해하려면 실제 사례를 보는 게 최고겠죠? 그래서 오늘은 아주 흥미로운 두 가지 사례를 비교해 볼 겁니다. 하나는 한국의 한 스타트업이고요. 다른 하나는 이제는 뭐 전설이 된 에어비앤비의 가장 초창기 투자 제안서입니다.
네, 그래서 성공하는 피칭은 어떤 구조로 되어 있냐? 바로 이겁니다. 먼저 문제 제기로 딱 훅을 걸고 해결책으로 낚아챈 다음에 데이터로 증명하고 마지막 한 방을 날리는 거죠.
이 순서대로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.
네, 오늘 우리가 살펴볼 두 주인공, 바로 한국의 스타트업 루트릭스와 모두가 아는 에어비앤비의 이천팔 년도 정말 초창기 피치 덱입니다.
먼저 기준점부터 잡아볼게요. 바로 에어비앤비의 이천팔 년 피치 덱입니다. 이게 왜 황금률이냐, 왜 교과서라고 불리냐면요. 정말 딱 몇 장 안 되는 이 자료로 지금의 수십조짜리 기업의 비전을 보여주고 첫 투자를 받아냈거든요. 도대체 어떻게 그게 가능했는지 한번 보시죠.
자, 첫 단계입니다. 가장 중요한 거죠. 모든 위대한 피칭은요, 문제를 제대로 짚어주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. 그것도 듣는 사람이 "아, 맞아. 나 저거 불편했어" 하고 무릎을 탁 치게 만드는 그런 문제 말이죠. 루트릭스가 파고든 문제가 바로 이런 거였어요. 혹시 나무 시장에 대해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? 사실 이게 엄청 비효율적인 시장이거든요. 나무를 사는 사람은 이 나무가 좋은 건지 가격은 적당한 건지 알기가 너무 어렵고요. 반대로 파는 사람은 제값을 받고 팔 곳을 찾기가 힘들어요. 결국 뭐예요? 사는 사람, 파는 사람 모두가 손해를 보는 그런 구조인 겁니다.
자, 그럼 에어비앤비는 어땠을까요? 똑같습니다. 보세요. 문제를 아주 길고 복잡하게 설명하지 않아요. 딱 세 가지로 정리했죠.
여행 갈 때 가격이 부담된다. 호텔은 너무 뻔하고 재미없다. 그리고 현지인 집에 묵고 싶은데 쉽게 예약할 방법이 없다. 어때요? 여행 한 번이라도 가본 사람이면 누구나 고개를 끄덕일 만한 정말 간단하고 명확한 문제들이죠.
자, 이 두 가지를 비교해보면 재밌어요. 루트릭스의 문제는 나무 시장이라는 좀 전문적이고 구체적인 문제죠. 반면에 에어비앤비의 문제는 전 세계 여행객 누구나 겪는 아주 보편적인 문제고요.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문제의 종류는 달라도 접근 방식, 그 패턴은 완전히 똑같다는 겁니다. 듣는 사람의 고통점, 즉 페인 포인트를 정확하게 짚어내는 것. 아, 맞아, 바로 저거였어 하게 만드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문제를 던져서 듣는 사람의 공감을 얻었다면 그 다음은 뭘까요? 바로 해결책을 보여줄 차례입니다. 여기서 핵심은 아주 간단하고 직관적인 답을 내놓아야 한다는 거예요. 루트릭스는 아까 그 문제들을 어떻게 풀었을까요? 바로 기술로 풀었습니다. 첫째, 라이다 스캐닝이라는 걸 써요. 이게 뭐냐면 쓰리디 레이저로 나무를 쫙 스캔해서 직접 가보지 않고도 품질을 정확하게 알 수 있게 하는 기술이에요. 그리고 두 번째는 GIS 플랫폼, 그러니까 지리정보 시스템을 이용해서 가장 빠르고 저렴한 운송 경로를 딱 찾아주는 거죠. 정말 똑똑하죠?
에어비앤비는요? 와, 이건 정말 단순함의 끝판왕입니다. 자신들의 웹사이트를 설명하는데 복잡한 기능 얘기는 하나도 없어요. 그냥 딱 세 단계. 도시를 검색하고 마음에 드는 숙소를 고르고 예약한다. 끝입니다. 누가 봐도 바로 이해되잖아요. 이 직관적인 힘, 이게 바로 핵심이에요.
자, 문제도 말했고 해결책도 보여줬어요. 그럼 이제 투자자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걸 보여줘야죠. 그래서 이게 돈이 됩니까? 바로 이 질문에 데이터로 답할 시간입니다. 루트릭스는 먼저 공식적인 시장 규모부터 딱 보여줍니다. 칠천억 원. 음, 꽤 크네 라고 생각할 수 있죠. 근데 여기서 끝나면 평범한 피칭이죠. 진짜 하이라이트는 바로 다음 장에 있습니다.
바로 이거죠. 공식적으로 잡히지 않는 현금 거래까지 다 합치면 이 시장이 사실은 이조에서 삼조 원짜리 시장이라는 겁니다. 와, 이건 그냥 시장이 커요 라고 말하는 거랑은 차원이 다른 이야기입니다. 우리는 당신들이 모르는 이 시장의 진짜 모습을 알고 있습니다 라는 엄청난 자신감을 보여주는 거죠. 이게 바로 시장에 대한 깊은 인사이트입니다.
그리고 또 하나. 그래서 어떻게 돈을 벌 건데? 이 비즈니스 모델도 정말 한 문장으로 딱 떨어져야 합니다. 에어비앤비가 그랬어요. 저희는 모든 거래에서 십 퍼센트 수수료를 받습니다. 너무 간단하죠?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 없는 겁니다.
자신의 위치를 시장에서 가장 명확하게 보여주는 방법 중 하나가 바로 이런 사분면 분석이죠. 에어비앤비 pitch deck에도 똑같은 게 들어있어요. 보세요. 기존 업체들은 다 이쪽에 몰려 있는데 기술 기반 온라인 플랫폼. 바로 이 자리는 텅 비어 있잖아요. 여기가 바로 우리가 들어갈 자리입니다 라고 선언하는 거죠. 아주 강력한 메시지입니다.
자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마지막 단계. 근데 이게 어쩌면 가장 중요할 수도 있어요. 피칭이라는 게 결국엔 논리적인 데이터만으로 되는 게 아니거든요. 결국엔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서 당신을 믿게 만들어야 하는 겁니다.
결국 투자는 아이디어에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아이디어를 실현시킬 사람에게 하는 거니까요. 이 말이 정말 모든 걸 보여줍니다. 당시 루트릭스에 투자했던 심사위원의 말인데요. 솔직히 의심스러웠다. 하지만 저 창업가는 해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. 결국 모든 논리적인 분석이 끝난 마지막 순간에는 그 사람의 열정과 확신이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.
네, 그래서 정리해보겠습니다. 위대한 피칭을 만드는 네 가지 기둥. 첫째, 모두가 공감하는 고통스러운 문제. 둘째, 그에 대한 아주 심플한 해결책. 셋째, 데이터로 증명하는 거대한 기회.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바로 이 일을 해낼 사람이다 라는 걸 보여주는 열정. 이 네 가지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룰 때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피칭이 탄생하는 겁니다.
모든 위대한 회사는 결국 하나의 멋진 이야기에서 시작되거든요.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원칙들을 여러분의 아이디어에 한번 적용해 보세요. 여러분의 이야기는 무엇인가요?